그동안 날이 워낙 따뜻했던 터라 비가 마치 여름비처럼 내리고 있습니다. 제주 산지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호우를 쏟아낸 비구름은 현재 동쪽으로 이동을 해가서요. 강원도 정선과 경남 거제에 시간당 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동풍이 점차 더 강해지면서 주로 동쪽 지방에서 비구름이 강하게 발달하겠습니다. 내일 낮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 강원 영서와 경북 남부, 경남 해안에 이십에서 육십, 경기 동부나 충북에도 최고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 그 밖에 수도권과 서쪽 지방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특히 강원 산지는 밤사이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릴 텐데요. 최고 칠 센티미터의 눈이 예상돼 불편을 줄 수 있는 만큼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밤사이 서쪽 지방과 강원 산지는 안개도 무척 짙어지겠습니다. 비나 눈은 내일 낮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동해안 지방에서는 바람이 내내 강하게 불겠습니다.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낮아집니다. 서울 구 도, 대구 십일 도가 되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육 도, 광주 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 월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더 낮아져 쌀쌀하겠고요. 다음 주는 대체로 맑은 날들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우리 잘 자고 월요일에 만나요. 오늘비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가 보면 시킨 것 같잖아요.
시켰잖아요. 시켰잖아요. 시킨 거 맞잖아요.
<laughs> 네.